사랑해 kokoke.
근데 내 주변 그런 사람 다 그냥 하루 아, 그래?
27도던데? 나 몸무게 팔뚝이 두꺼워.
침인가?
잘 먹는다.
사랑해 다나야.
그게 뭐야?
오, 끄끄끄끄. 조심히 갈게.
네, 갔다 와. <laughs> 갔다 와.
콩벌레가 준이 마. 아까. 준이 봐봐, 잘한 거 봐봐.
응?
응?
잘했지?
아.
높다.
잘 타. 아까
엄마 그만 먹고
아, 여기 옷 없다니까 이 개놈.
맛있다.
어디 갔어?
고기를?
뭐
고기 여기서 굽는 거야.
엄마 새끼 고양이 없어졌어요.
<laughs> 새끼
도망가지 마. 내가 아까처럼. 보면은 장난 아니더라.
그러게 생겼어. 난 진짜 <laughs> 우와!
오!
이야, 우리 집의 최고.
어. <laughs> 아니, 야, 아, 춘이는
다시 웃어봐.
울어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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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문을 문을.
우와, 살려주세요.
어, 귀여운 거 어딨지, 내 거? 내 거 귀여운 거 어디?
아, 찍어. 나 사진 개못 찍잖아. 나한테 하나 보는 거야? 어. 너무 예뻐.
꽃 보고 좋아하는 중.
귀여운, 귀여운.
괜찮?
봐요.
준이야.
이거 맛있겠어?
아, 저기 계신다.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 나중에 쭉 오늘 이번 달 서비스 있는데.
아, 죽도 먹을 거예요.
아, 공깃밥 따로.
네네네.
다른 집 먹으면 누가 찍어라.
진짜
거울 때문에 깜짝 놀랐.
야야! 이것도 해봐?
아니.
이건 안 돼? 하나, 둘, 셋. 우리 가족
사랑해.
내 건데. 내 공주야.
작은 붕어도 막.
이렇게.
와, 이게 나야. 오늘 용왕.
내가 사진 찍어줄게.
와,
물고기 잡았어요. 잠깐만, 여기 바퀴벌레.
아니, 벌레를 보고 있네.
벌레 아니야.
그러면?
이거 토끼 깨는데?
고3 시절 당시 어머니의 병환을 계기로 전문직을 목표 삼아 회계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염동이준이.
엄마.
입 벌리면 입에 들어가. 아니, 아니, 이거 봐.
안녕하세요.
응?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더 예쁘게. 아니. 아니 얼굴이 이상하다.
육개장.
어떻게 우리에게 왔을까?
하나, 둘, 셋, 다섯. 아빠만 만들 수 있네.
칼 없어, 칼? 아.
응. 아빠 지금 봐봐. 예쁘게 꾸며 먹어. 응. 똥. 광. 시나몬 이빨 있잖아, 이빨 여기.
<laughs> 얘는 이빨이 없어?
응. 어? 김이다. 어? 이건
고춧가루 묻네. 합니다. 재준이 갑니다.
웃지마, 웃지마.
야, 나는 남동잼 딱 이러고 있는 거 맞죠?
다 해주지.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또 해준대.
난 수박 좋아하는데.
아, 형부는 나중에.
이모.
아유, 다 나섰다, 다 나섰다, 이제.
됐어요. 이제 커피 먹.
뭐가 어떻게 돼 있어? 공 표정이.
엄마, 우리 여기
그 자식이 판 돈을 이용해서 자영이를 지켜보고 있었다고.
네.
응가 있네?
어디? 여기?
응.
진짜 자영이 말대로
어디? 준이가 예쁜 거 들어줄게. 준이 과자로 줄게. 그래서 예쁜 거 들어줄게. 준이가 진삼이랑 놀자. 오빠랑.